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 구독은 해주셨나요?
더빛남님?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자, 자기소개 함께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 자기소개 썼던 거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읽겠습니다. 저는 강원도 산골에 아주 화목한 가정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곰을 피해 파밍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올해 24살이 된 제가 할 줄 아는 거라곤 목소리 좀 이쁘게 내는 것과 내식 골드랭키 찍기 정도입니다. 뭐 현재 실버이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노래 준비하신 거 바로 해주세요.
네. 난 잘 지내고 있네 라고 말하지. 왜냐면 이 편이 편해. 뻔하디 뻔한 팔자지. 왜냐면 내게 봄은 오지 않았지. 나이 23 인대로 그만큼 오지 않아 23.
아, 누구?
아, 왜 늦으셨죠, 심사위원님?
아유.
아휴.
안녕하세요.
악녀님, 됐습니다.
예.
늦은 사람은 말할 권리 없어요.
물어보셨잖아요. 물어보셨잖아요.
난 안 물어봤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잘 들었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악녀님 뜬금없잖아요.
<laughs> 잘 들었습니다. 예.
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보통 이런 거 하잖아요.
아, 괜찮네.
쇼미더머니.
아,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랩하시는 분들 보면은 자작곡도 되게 잘 쓰시고 좋은데 사람들이 조금 알 수 있는 걸로 해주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네. 확실히 유명한 곡이 좀 더 대중적으로 공감도 가고 그럴 것 같아서요. 저도 자희님 의견에 따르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악녀님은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살짝 음질이 좀 깨지지 않았었나. <laughs>
아, 역시.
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고 있는 초깨비라고 하고요. 노래 지원했습니다.
그러면 준비한 거 잠깐만 들을 수 있을까요?
아, 네, 잠시만요. <clears throat>
마음 편히 하세요. 마음 편히.
진짜 심사위원 같으시네.
죄송한데 여기 심사위원으로 왔는데 심사위원을 평가하시는 한 분이 있거든요.
제가, 예.
<laughs> 방청객이 한 분이 있는데.
<laughs>
후, 까칠한 눈빛에 자꾸 끌리는 건 왜? 시선을 빼앗겨 오직 너만 보이는 girl.
<laughs> 뭐야?
Oh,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you do. 내게 보내오는 sign 느낌이 맞아버린 걸까? I think we got this party started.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너는 랩 감사합니다.
사실 딱 3명한테 오디션을 꼭 봐달라고 했거든요. 그 중에 한 분이십니다.
아니,
아, 기가 막히네.
아.
이미 가수인데.
아!
<laughs>
자,
가수인데.
<laughs> 이미 가수인데.
<laughs>
가수인데.
안 그래도 오버워치에서 노래 부르시는 유튜버
예, 워낙 유명하신
네네.
분이잖아.
분이라서 다 알죠.
아, 그분이구나.
그렇지, 그렇지.
왜 몰랐지?
네네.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분 데리고 오겠습니다.
다음 분.
안녕하세요. 기호 2번 이혜은입니다. 오늘은 악녀
빨리 앉아.
아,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
빨리 앉아.
네.
어디?
중립구역 너무 가고 싶은데 나는 갈 수가 없었어. 안녕하세요. 일요일에 너무 바빠서 오늘 면접 보러 온 스트리머 쭈석이라고 합니다.
티하.
노래 신청했어요.
네, 반갑습니다. 노래 듣도록 할게요.
아, 제가 근데 그 MR을 제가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무반주로 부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너와 이별은 또 많은 나를 울게 만들었어. 이제 모두 지난 얘기지만 시간이 지난 난 처음 널 만났던 그 겨울 속을 걸어가.
네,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MR을 구현하실 수 있게끔 한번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혹시 만약에 합격하면 MR 가능하신가요?
제가 합격하면은 어떻게 해서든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하게 하세요, 그러면.
그리고 둘 잘 들었고 고생하셨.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유방으로 내려가 주세요.
네.
이게 제2 가문이 노래를 잘 부르나 봐.
네, 다들
첫 소절 딱 부르자마자 합격! 할 뻔했는데
근데
<laughs>
참았어, 내가.
목소리가 진짜 좋더라.
목소리가 진짜 좋다.
이거 근데 진짜 MR만 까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빡친다.
<laughs> 왜 빡치지?
<laughs>
오늘 자주 빡치는데.
그냥 빡치는데 뭔가 그냥 빡쳐요. 그냥 빡치네.
<laughs>
아, 너무 좋다.
오케이.
오빠 나 죽어.
다음 분 모셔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밤이님.
아, 안녕하세요. 저는 전 시즌에서 돌멩이 자작곡이랑 미니언즈 바나나 노래를 부른 이밤이라고 합니다.
전
노래 신청했어요.
아,
시즌이라뇨?
아, 저번 주요. <laughs> 죄송합니다. 돌멩이도 나름 귀엽구나. 네, 저희가 지금 해외라서 새벽 5시라 무반주로 김치전이 먹고 싶어서 만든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오, 좋다.
네.
오, 너무 좋다.
네.
시전 나 좋아해.
아, 나도 미치는데요?
서러운 밤 외로운 맘 너를 기다리나 봐. 아직도 내 맘에 있는 것 같아. 김치전 김치전 김치전이 먹고 싶어요. 이모 여기 막걸리 추가 되나요? 김치전 김치전 김치전이 먹고 싶어요. 그러고 보니 해물파전도 먹고 싶네. <laughs> 죄송해요.
네, 잘 들었습니다. 혹시
예.
네.
일요일 날 공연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연주도 가능하신가요?
당연하죠. 그때는 저희 가족한테 허락 양해를 구하고 불러드리도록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들 어떠셨죠?
노래 잘한다. 노래 진짜 잘한다.
아, 진짜 너무 너무 개사 잘했다, 저거.
아, 나는 왜 이렇게 대중적인 노래가 듣고 싶지? 이밤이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전에는 좀 자작곡도 진짜 되게 반응 좋았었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나오게 되면은 사람들이 저번이랑 좀 비슷한데 똑같은데 라는 느낌이지 않을까.
음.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자작곡을 선호하면은 이건 저작권 안 걸리지 않아요?
그것도 괜찮네.
<laughs> 저작권 안 걸리지 않나요?
<laughs>
근데 자작곡이 한 곡 정도는 있어도 될 것 같아. 그 대신 앞쪽에다가 배치를 해두면 괜찮을 듯? 네, 안녕하세요, 윤이온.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뭐야, 씨발 목소리 대박이네.
악녀님!
강지야!
미안합니다. 언니 미안해.
강지야, 방금 들었어?
아니야, 언니!
악녀님!
아니야! 아니, 이게.
네, 저는 윤이온이라고 하고요. 네, 노래로 신청을 했습니다.
네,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한 곡.
네.
네.
듣고 싶은 노래를 말만 해 everything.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 팝콘 anything. 너무 부담 주지 말고 편하게 들어줘. 아님 내가 너무 떨리니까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 따라 나갈게요.
아니, <laughs> 미친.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앉으라고.
안녕히 계세요.
네.
아유.
오케이, 다들 어떻게?
아니, 잠깐만. 방금 뭐야? 님 어휴. 나는 완전 좋았는데 왜?
저는
맞아. 어? 완전 좋았는데 왜?
악녀님, 사심 좀 채우지 마시고 제발 좀 공평하게 들어주세요.
완전 좋았는데 아니, 근데 이거 여심 저격할, 여심 저격할 그런 것도 필요해요.
잠깐만, 잠깐만,
네.
계급장 때?
자, 다음 분 들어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복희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노래랑 게임 방송하고 있는 도복희라고 합니다.
노래 들어보도록 할게요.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네. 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입을 짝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마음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청량해.
제가 딱 생각하는 음질과 목소리.
이거 메모해놓으세요.
안 그래도 하고 있었어요.
그 메모에다 사랑한다고 쓰면 안 돼요.
좀 좋아합니다라도 좀 개사하게 그럼.
네, 안녕하세요, 강지님.
목소리 좋다.
대박인데?
<laughs> 대박인데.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러스트의 피바라기 귀염둥이.
피바라기인데 귀염둥이입니까?
네. 아, 저는 노래를 준비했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들어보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시작!
난 이 밤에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요? 친구와 함께 매일 고민을 해봤죠. 미끄럼 타고 그네도 타고 물장구 치고 싶은데 왜 우리 엄만 매일 내 걱정만 하는지. 어린이 여러분, 예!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 자유시간! 앞에 있는 선생님의 이름 데프콘, 선생님의 이름은 뭐?
데프콘! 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뭐야, 무슨 뒤에서 갑자기 스포트라이트 효과가 나와요, 이거? 뭐야, 이 사람들.
수고하셨습니다.
확실히 신나는 노래 들으니까 기분 좋네. 이거 다 아는 노래 부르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일단 춘향님 때문에 오게 됐고요.
네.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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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재미없다.
뭐야? 안 돼, 나가지 마!
아, 이건 재밌네.
아마 노래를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이 8월 15일 무슨 날입니까?
광복절.
네, 광복절.
애국가 이런 거 부르지 않겠지?
노래를 준비. 저 그런 뻔한 사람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거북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 설마 그런 거 아니겠지?
설마. 잠깐만, 만세?
죄송한데 좀 기대 좀 해주세요.
오케이, 듣고 가겠습니다. 네.
조선의 토지와 광산과 산림을 빼앗은 죄, 제1은행권 화폐를 강제로 사용케 한 죄, 보호를 핑계로 대한의 군대를 강제 무장 해제시킨 죄, 교과서를 빼앗아 불태우고 교육을 방해한 죄, 안중근 우덕순 조도선 유동하 위 사인에 대하여 본 법원은 모든 심리를 마치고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피고 우덕순 징역 3년에 처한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너무 좋아. 아, 이거 나 완전 좋아하는 노래예요, 이거.
근데 진짜 노래도 잘하고 나레이션도 되게 완벽했고.
나 너무 좋다.
아, 목소리가 좋아요.
굉장히 좋았어, 나는.
일단 제가 와, 저는 좋아요. 그냥 좋아요. 오빠 나 죽어. 끝. <laughs>
넘겨.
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오디션 와주신 분들, 신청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노래 너무 잘 들었고
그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디스코드 안에 있는 음질 자체랑 스테레오 믹스의 그 문제점 때문에 심사하는 부분에 여파가 왔거든요.
우리도 일단은 공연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음질적인 문제를 조금 더 고려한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악녀님 할 말 없으세요?
예? 저요?
<laughs> 아니에요.
예.
아니요. 심사위원으로서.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노래 너무 잘 들었어요.
아, 혹시 악녀님은 목소리를 더 잘 들은 거 아닌가요?
아, 오해입니다. 예,
제가 들었는데 그 윤이온님 말 한마디 하면 악녀님 비명 지를 수 있거든요.
<laughs>
꿈속에서 헤맬 바엔 어서 잠에서 깨길 바래.
And I didn't wanna write a song, 'cause I didn't want anyone thinking.
나를 혼자 남겨두지 마, 나를 방처하지 마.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너의 맘속에서 잠들어 있던 용기를 보여줘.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사랑한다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Ain't nobody bring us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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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They can try but I'm gonna wear the crown.
Let's go! 푸른 하늘을 날아 환상의 세계로.
yeah. 세상 모든 것들이 다 인형 같아. 별들이 반짝거리는 걸 보니 천국 같고 행복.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떠세요?